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셋톱박스를 다른 방에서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보통 셋톱박스를 설치할 때는 한 대만 설치하는 경우가 있죠. 물론 추가 금액을 지불하고서 다른 방에도 설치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은 한 대만 설치할 거예요. 저희 집 또한 이제 TV 뒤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btv 셋톱박스가 있습니다. 현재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거고, 이 거실에 있는 셋톱박스는 거실에 있는 TV에만 연결되어 있어요. 셋톱박스에서 나오는 HDMI 케이블을 지금 TV에 연결한 상태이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게 되면 외부 입력에 SKBTV라고 나오죠. 하지만 현재 저희 집에는 TV가 총 2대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한 대가 설치되어 있고, 안방으로 들어와 보면 안방에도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TV는 셋톱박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마트 TV를 이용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각종 OTT를 보고 있고, 그나마 유선으로 이런 식으로 안테나 케이블을 연결한 상태라서 지상파 TV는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셋톱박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상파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채널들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HDMI 분배기를 이용해서 거실과 또 안방에 셋톱박스를 연결해 줄 거예요. 분배기를 자세히 한번 보면 HDMI 입력 포트가 하나가 있고 반대쪽으로는 출력 포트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셋톱박스를 한 대를 연결할 겁니다. 셋톱박스에 입력을 연결하고 거실 TV 하나와 방에 있는 TV 하나, 총 두 대의 TV를 연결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동시에 두 가지의 TV 모두 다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동시에 같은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안방에서 TV를 볼 때는 거실을 꺼두고 거실에서 TV 볼 때에는 안방을 꺼두는 경우에는 분배기를 사용하면 언제든지 셋톱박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한번 설치해 볼게요. 먼저는 USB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마이크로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5V의 전원을 넣어줘야 돼요. 그럼 빨간색 LED가 점등이 되죠. 저는 TV에 있는 USB 단자에다가 지금 연결한 상태입니다. 5V 전원이기 때문에 그냥 TV에 있는 USB 포트 연결해도 동작을 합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인포트에다가는 셋톱박스를 연결해 두었고, 아웃포트 1번에다가는 TV, 거실 TV를 연결했습니다. 연결이 되면 초록색 LED가 나오면서 거실에 있는 TV에는 셋톱박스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자, 스피커 또한 잘 나오고 있죠. HDMI 케이블을 이용해서 영상과 음성 신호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HDMI 분배기 2포트에다가 지금 HDMI 케이블 하나 연결했습니다. 발코니 통해서 지금 케이블을 넘겨왔고, 케이블은 지금 현재 가장 얇은 케이블, 슬림 케이블입니다. 일반 케이블보다 얇아요. 그리고 이 HDMI 케이블을 안방 TV에 있는 HDMI 포트에다가 연결을 해줄게요. 자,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사운드와 영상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배기를 통해서 연결했기 때문에 방에 있는 TV와 거실에 있는 TV 영상 모두 같은 화면이 송출되고 있어요. 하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방에 있을 때는 거실은 안 보고 거실에 있을 때는 방에 있는 TV는 안 보이기 때문에 거실에 있는 TV를 꺼줄게요.
그리고 나서 방으로 와보면 신호가 없네요. 지금 셋톱박스도 같이 꺼진 상태인데 셋톱박스를 한번 켜볼게요. 셋톱박스의 전원을 누르니까 잘 나오고 있죠. 하지만 지금 사용하는 리모컨은 적외선 방식이기 때문에 거실에 있는 셋톱박스를 방에서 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출시하는 셋톱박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연결 방식의 리모컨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블루투스 연결 방식이라면 벽이 있어도 작동을 할 겁니다. 웬만하면 방에다가는 블루투스 연결한 리모컨을 가져다 놓는 게 낫겠죠. 자, 오늘은 셋톱박스 하나로 거실에 있는 TV와 방에 있는 TV 모두 다 셋톱박스의 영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분배기로 연결했기 때문에 이제 거실과 방에 있는 TV 모두 다 동일한 화면은 나오지만 한쪽이 꺼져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다른 한쪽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셋톱박스의 전원을 켜서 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작은 크기이고 전원 또한 USB 전원이기 때문에 TV에 있는 USB 포트에 연결을 해도 동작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제 거실 TV와 방에 있는 TV 모두 다 하나의 셋톱박스를 이용해서 보고 싶다면 분배기를 이용해서 사용해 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